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백유경 이야기 17번째, 빚을 갚으려다. 먼 옛날 어떤 장사꾼이 남에게 반푼을 빌려 쓰고 오랫동안 갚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돈이 마련되어 빚을 갚으러 떠났습니다. 가는 길에 큰 강이 있어서 백사스로 두 돈을 지불하고 강을 건너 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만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다시 강을 건너 돌아오면서 또 두 돈을 백사스로 쓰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그는 빚 반푼을 갚기 위해 내 돈을 썼으며 또 오고 가는 길에 고생만 하였습니다. 진 빚은 극히 적었으나 손해는 아주 많아 결국 많은 사람들의 비웃음을 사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좋은 일을 하려고 하다가 방법이 잘못되어 큰 손해를 보거나 작은 것에 집착해서 큰 것을 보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노력은 많이 하지만 소득이 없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새해부터는 평소에 자신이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려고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에 걸쳐 계획을 세우고 시간표를 작성하였으며 많은 돈을 들여서 이 책상과 의자, 독서대 등도 완벽하게 갖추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잘 해놓고 정작 그는 하려던 공부는 사흘도 못하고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다른 신경 쓸 일이 많아서 공부할 시간도 부족했을 뿐 아니라 또 그 공부에 대해 기초 지식이 너무 부족해서 혼자 해나가기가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공부는 잘 짜진 계획서나 비싼 책걸상 등 물품들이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은 작게 하되 그 성과에 따라 시간을 차츰차츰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시작부터 계획을 너무 거창하게 세웠기 때문에 그는 시간과 돈만 허비하고 정작 하고자 하는 공부는 하나도 하지 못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습니다. 지나치면 목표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공부든 일이든 자기 힘에 알맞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힘이 붙으면 서서히 시간과 강도를 늘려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역량은 돌아보지 않고 처음부터 지나치게 일을 크게 벌립니다. 이는 욕심이 원인이 되어 나타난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인생은 마치 마라톤과 같아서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쉬지 않고 계속 뛰어야 하지만 처음부터 전력 질주를 해버리면 금방 지쳐서 나가 떨어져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욕심을 버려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욕심을 버리라는 말을 극단적으로 해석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 또한 어리석은 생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욕심을 버리라는 것은 자기의 역량에 맞추어 일을 하고 일한 것만치만 소유하라는 의미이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든 준비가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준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쓰게 되면 정작 해야 할 일을 못하게 되거나 일에 지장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준비로 일단 시작을 하고 일의 진행 상태에 따라서 하나씩 보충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야 일에 대한 부담감과 경제적 손실도 최대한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부뿐만 아니라 이제부터 매일 운동을 하겠다. 또 화를 내지 않겠다. 그리고 술을 마시지 않겠다는 등 많은 결심을 하면서 오랫동안 계획을 세우고 비싼 운동기구나 필요한 물품들을 구입해 보지만 실제로 하려고 한 공부나 운동은 조금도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모두 정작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손해만 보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데 예나 지금이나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잘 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익도 사랑도 행복도 서로 간의 관계 속에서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에게 적은 돈을 빌려주고 약속한 날짜에 갚으라고 말한다 해도 정말 가난해서 한 푼도 없는 친구라면 어떤 수를 쓰더라도 당장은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에게 돈이 생기게 되면 그때 받을 생각을 하고 달라는 말을 하더라도 지나치게 구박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의 입장을 전혀 참작하지 아니하고 매정한 소리를 하여 원한을 사게 되면 비록 나중에 돈을 받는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와 친구 관계가 깨어지는 것은 둘째 치더라도 돈을 빌려주고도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비난과 욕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구의 형편이 어려워 돈을 받을 수 없는 경우라면 그 친구에게 위로를 해주고 용기를 북돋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 자네 형편이 상당히 어렵구나. 나도 힘들지만 좀 기다려줄게. 자네는 성실하니 앞으로 잘 살 수 있을 거야. 나중에 형편이 나아지면 내 돈부터 먼저 갚아줘야 하네. 이 정도 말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 친구가 돈을 벌어서 빚을 갚고 나서도 그 고마움을 잊지 못하고 남들에게 좋은 사람이란 칭찬을 해줄 것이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비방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급한 마음으로 바로 눈앞의 이익에만 집착하지 말고 좀 더 멀리까지 내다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느긋하고 편안한 마음을 지닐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고요한 마음으로 현실을 바르게 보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빚을 갚거나 운동이나 또 공부, 수행, 그리고 가난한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는 행위는 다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너무 극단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속담에 급히 먹는 밥이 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를 보면 항상 물이 흐르듯 유연하게 대처하는 삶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여 한꺼번에 많은 일을 하려고 하다가 큰 손해를 보거나 반대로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는 둘 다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을 객관적으로 살펴서 자기를 바르게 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바르게 보기 위해서는 늘 마음이 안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록 자신의 역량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때가 맞지 않으면 그 일이 실패하기 쉽기 때문에 무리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주위 여건이 좋아져 일하기 좋을 때가 오더라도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면 역시 성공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평소의 실력을 키우는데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연을 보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물은 경사가 심하면 빠르게 흐르고 완만하면 서서히, 그리고 장애가 있으면 돌아가며 뚝이 있으면 기다렸다가 물이 모여 가득 차게 되면 그때 넘어갑니다. 우리의 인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 따라 급하게 하거나 느리게 해야 하면 때로는 기다리거나 돌아갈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든 항상 급하거나 또 늘 느리게 한다면 상황에 부합되지 않을 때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안다면 우리는 고정된 틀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도 어떤 경우에는 느긋해질 수 있어야 되고, 느긋한 사람도 때로는 급하게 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것은 현실의 이익뿐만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도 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 상황에 맞는 방법을 쓰기 위해서는 자신의 고정관념이나 습관 또 감정을 넘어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정관념이나 감정에 지배당하면 판단 능력이 상실되어 실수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만약 감정에 집착 없이 생각할 수 있다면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 자신은 물론 주위에 있는 타인까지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 인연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면 내 가족들이 같이 행복해지고, 내가 불행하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도 불행의 여파가 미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느 한쪽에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막힘이 없지만, 어리석은 자는 한 가지 일에 집착하여 새로운 생각을 하지 못함으로 하는 일마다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 속의 사람은 마음씨는 착하지만 어리석었습니다. 빚에 너무 집착하여 상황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빌린 작은 돈을 갚으려고 하다가 그 방법이 잘못되어 빚은 갚지 못하고 오히려 큰 손해만 보게 된 것입니다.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하지만 하루 종일 빚만 생각하고 집착하고 있는 것은 빚 갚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빚은 돈만 있으면 갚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빚에 집착을 버리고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길입니다.
마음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어나는 번뇌를 끊으려고 거기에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번뇌 망상은 흘러가게 그냥 두고 호흡이나 화두를 주시하거나 바른 명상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수행이 익으면 번뇌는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지 일어나는 번뇌를 억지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를 빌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